자, 계묘년 경금일간에 대해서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경금이 천간에 상관을 만났네요. 이 상관이 정재를 생해주고 있습니다. 상관 생재해주고 있죠. 이 경금이 임인년에는 식신과 편재를 만났었어요. 그죠? 그냥 열심히 부지런히 뛰어댕겼다라고 볼 수가 있죠. 내가 좋아서 열심히 했던 거예요. 그 일을. 하지만 결과적으로 볼 때는 나한테 얻는 이익이 눈에 좀 크게 보이지 않았다. 왜냐하면 이 임인년 자체 인목은 아직 크게 드러나는 형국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열심히 내 할 일을 해 나가고 또 내가 좋아하는 곳에 있어가지고 뛰어들었다라고는 볼 수 있어요. 그러면 계묘년이 되면 어떤 변화가 오느냐면 한마디로 실속 챙기기예요. 실속 찾기. 이 상관이란 것은 내 주변 상황 있죠. 내가 지금 임인년을 살아보니까 결과적으로 나한테 온 소득이 좀 적더라. 결과물이 좀 약했다 그 말이죠. 그래서 내 주변 상황이라든가 여건들을 한 번 더 돌아보고 내 자신을 돌아보게 된다 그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정재라는 것은 확실한 나의 결과물이죠. 그리고 현실 감각, 현실감이에요. 딱 나한테 떨어지는 현실감이 눈앞에 다가온 겁니다. 당장 내가 달달이 따박따박 벌어오는 월급식으로 돈을 벌지 않으면 위기 상황을 맞을 수도 있다 그 말이죠. 그래서 내 마음이 뚜렷한 어떤 결과물, 목적, 이것을 가지고 나의 확실한 바운더리를 한번 만들어 가보겠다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신 이게 상관이 왔다는 것은 천간에 우리가 상관, 경관한다고 그러죠. 지금 여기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가 정관이라는 거, 이게 상관이 정관을 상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관에 대한 변화수, 그 마음을 충분히 먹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직장 생활을 하는데 크게 돈이 안 된다면 정말 나한테 돈이 되는 곳으로 내가 옮길 수 있는 그런 변화를 줄 수가 있겠다. 그리고 이제 여자 사주에 이런 천간에 상관이 들어오면 바꾸거든. 뭔가를 바꾼단 말이에요. 일지 자리라는 건 내 배우자 자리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가 할 말을 하게 된다. 불평불만이 좀 늘어날 수 있다. 그 말이죠.
그 마음은 진짜 제대로 된 삶을 좀 살아보자 그런 마음으로 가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 대한 내가 대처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경금일간은 계묘년이 되면 완전한 실속 찾기, 실속 찾기, 눈에 드러나는 것을 보여주기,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경자라는 것은 이 자수는 씨앗이에요. 씨앗인데 아직 눈에 드러나지 않는 그런 씨앗이다 그 말이죠. 이 자수의 씨앗이 원하는 것은 바로 인목하고 묘목이었죠. 땅 속에서 위로 솟구친 이 묘목을 너무나 그리워했다 그 말이죠. 그리고 이 자수가 지금 그대로 지금 올라와 있네요. 그죠? 내 것이에요. 내 것. 내 것을 뭔가 실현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경자는 12운성에서 사지예요. 그래서 이 씨앗이라는 것은 뭐라고 볼 수 있냐면 내가 그동안 쌓아왔던 어떤 나의 데이터 있죠. 그런 생각, 아이템, 그리고 계획 있죠. 그런 것들을 아마 노트라든가 그런 쪽에 차곡차곡 기록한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올해 계묘년에는 드러낸다. 밖으로 드러내 보인다. 어떻게? 상관으로. 그리고 정재로 표출한다 그 말이죠. 그러면 올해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라든가 이런 데이터들, 이런 것들을 직접 움직여가 표현해서, 상관은 표현하는 힘이거든요. 표현해서 이 재성으로 물질로 좀 드러내 보이겠다. 그리고 이건 사회성이에요. 세상 밖으로 좀 드러내 보이겠다 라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서두르고 마음이 좀 급하게 되겠죠. 그죠? 또한 이 자수는 뭐냐면 우리가 색깔은 검정색이잖아요. 그죠? 흑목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붓글씨 쓸 때 그 북 먹물 있죠. 그 먹물이에요. 그러면 묘는 뭐냐 하면 붓이거든요. 이 묵지를 붓으로 표현을 해낸다 그 말이죠. 이거 펜이거든요. 펜. 그죠? 내가 글을 써본다든가 책을 출판해 본다든가 안 그러면 블로그에 내 글을 실어본다든가 그렇게 드러낼 수가 있겠다. 그리고 올해는 반드시 드러내야 됩니다. 그럼 이런 상태는 근데 이게 자묘형이란 게 있죠. 그죠? 이거는 우리가 자르고 분리하고 뭐 수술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경자일주에서 자묘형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내가 작업한 것을 우리가 정리한다. 그리고 부분 부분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자르고 나에 맞게끔 교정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확실하게 내 것으로 드러내 보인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경자일주는 내 것을, 내가 가지고 있던 것을 드러내서 표현해 보십시오. 그러면 나한테 정재, 물질로 따박따박 안정적인 수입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대신에 이제 연세가 좀 많으신 분 있죠. 연세가 이제 한 7, 80 이렇게 되신 분들은 거의 활동을 많이 안 하시잖아요. 이런 분들은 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건강이 이참이 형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상관이기 때문에 상관 경관이 되고, 그래서 건강에 좀 유의를 해야 돼요. 뭐 인월이 됐든 묘월이 됐든 이달은 더더욱 내 몸이 지금 냉이 차가워 있잖아. 계묘년은 더 내 몸이 뭔가 차가워서 병원 갈 일이 많이 있고 몸 여기저기가 이게 지금 냉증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혈액순환 장애 때문에 관절이 됐든 어깨가 됐든 또 심장 쪽이 됐든 이런 쪽에 좀 문제가 올 수 있다. 그래서 몸을 좀 따뜻하게 하시고 건강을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경인일주를 한번 살펴보면 일단 상관과 정재, 지금 이게 편재를 가지고 있죠. 여기는 정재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수생목하기 때문에 재성의 혼잡이 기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사주에 이제 우리가 신약명이라고 하잖아요. 이런 볼 같은 경우에는 돈이 훅 나갈 수 있겠죠. 그리고 건강 쪽도 직장 생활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특히 보통 장사하시는 분들이 밤 늦게까지 새벽 한두 시까지 장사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내 몸이 내 몸 같지가 않다 그 말이죠. 특히나 우리 여성분들은 더더욱 건강을 더 신경 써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올해는 뭔가 상관생재하면 돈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돈이 되는 것보다는 도리어 나한테 지출이 더 많이 생길 수가 있는 그런 한 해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인묘진, 인월이 됐든 묘월이 됐든 진월이 됐든 이런 상황들이 나에게는 사회상의 큰 변화가 오고 그것 때문에 내가 좀 불리해지면서 어려움에 처할 수가 있겠다. 그래서 올해는 돈 관리, 이게 쓸데없이 나가는 돈 있죠. 이런 돈을 안으로 좀 긴축해가지고 좀 아껴 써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상관은 일을 벌리는 거잖아. 그죠? 일을 벌리다 보면 거기에 들어가는 대출금이라든가 나가는 돈이 굉장히 많을 수가 있죠. 근데 결과치가 물론 다른 쪽에 이제 인자를 봐야 되겠지만 결과물이 좋으면 모르겠지만 이 일주를 볼 때는 주변에 다른 사람이 투자해서 잘 된다고 해서 나까지 등달아서 그렇게 해서 훅 이렇게 내버리지 말고 민감하게 좀 잘 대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무토나 그래도 기토가 있으면 적당하게 나가는 것을 조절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 묘목이란 것은 딱 그냥 눈에 드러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돈이 보인다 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근데 월지에 이제 이런 식으로 목기운이 강하게 있으면 내 사주가 이제 신약해지기 때문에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것이 더 많아질 수가 있기에 좀 조심을 하시라는 얘기죠. 아셨죠? 자, 경진. 편인이네요. 그죠? 정재. 자, 이게 진중에는 을계무가 있죠. 여기 계수가 있어요. 그죠? 이 계수가 그다음 툭 튀어나왔네요. 편인은 내가 그동안 가지고 있던 나의 자격이죠. 예를 들면 내가 어떤 기술을 좀 배워놨어. 요즘에 인기 있는 것이 미용이잖아요. 미용. 그래서 미용 자격 기술을 그동안에 익혔어. 그럼 올해 계묘년이 되면 이게 상관이죠. 밖으로 나간단 말이에요. 직접 뛰어들어서 내가 돈을 벌어오는 식의 형국이 되겠네요. 그리고 내가 만약 주식 공부를 했어요. 올해는 주식을 내가 투자해가지고 돈을 좀 벌어보겠다 했는데 목국토했죠. 돈이 된다 그 말이죠. 경진일주는 올해 실제 내한테 수입이 되면서 이득을 챙길 수가 있겠다. 왜냐하면 내한테서 나간 계수잖아요. 이 기술이잖아요. 이 기술을 이 상관은 써먹는다는 거죠. 써먹는다. 활용한다. 활용해서 직접적으로 나한테 이렇게 수입이 되게끔 하더라. 또 진토라는 것은 굉장한 욕심이에요.
뭔가를 하고자 하는 것이 항상 이글이글 내 속에 가득 차 있죠. 그리고 이 편인과 상관의 관계는 서비스업 쪽에서 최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활용을 정말 잘하죠. 이게 아이디어가 은근하게 많이 있단 말이에요. 나한테 정말 딱 떨어지는 수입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경오일주. 경오는 정관이죠. 정관에 뭐가 왔냐면 상관이 왔어. 물론 지지에 있지만 그죠? 주변의 여건에서 운에서 상관이 들어왔잖아요. 나는 가만히 있는데 주변의 여건상 어떤 변화수가 온다. 그래서 마음이 불편하다라고 볼 수 있죠. 쉽게 말하면 올해 경오일주는 계묘년이 되면 불평불만, 뭔가 좀 거꾸로 그런 어떤 또 변화수가 온다 그 말이죠. 우리가 상관운이 왔다는 것은 뭐냐면 그동안 내가 가지고 있던 이 틀이 있어요. 틀. 이 틀을 이제는 좀 깰 때가 됐다. 깰 때가 됐다. 내가 좀 변화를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변화수. 그동안 고정관념 때문에 내가 변하지 않았다면 그 고정틀을 좀 껴가지고 주변 상황에 맞게끔 같이 반응도 하고 소통도 하고 그렇게 하면 크게 무리가 없는 한 해가 될 수 있다 그 말이죠. 대신 올해 같은 경우엔 경오일주가 승진을 한다. 그런 운은 아니다 그 말이죠. 그죠? 지금 내 마음 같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바른 말을 좀 잘 하실 수가 있어요. 정관이기 때문에. 올해는 바른 말을 하면 주변에서 나한테 많이 들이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말이라는 거 있죠. 말이라는 게 어때요? 아 다르고 어 다르는 거잖아. 경우 바른 말도 어떤 땐 듣기 싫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 그 사람에 맞게끔 층체가 다 있잖아요. 사람들은. 그게 맞게끔 내가 행동을 하신다면 큰 무리수가 없겠다. 그리고 항상 우리가 상관운이 온다는 것은 좀 나를 숙이고 겸손하라는 거거든. 겸손. 나를 배우는 그런 시기가 되라는 거예요. 특히나 이게 묘파가 되죠. 파. 정재잖아요. 정재. 그래서 묘파라는 것은 내 마음이 어쨌든 서두르지만 않으면 돼요. 급하지 않게끔 찬찬히 가던 길을 찬찬히 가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남명에서는 지금 정재 아주 말도 예쁘게 잘하고 반응도 좀 빠르면서 아주 예쁘고 괜찮은 여자가 들어오는 형국이잖아요. 그죠? 그분의 어떤 성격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못마땅하다고 자르지 말고 받아들이면서 한 발자씩 천천히 나아가면 괜찮습니다. 이 묘도 그렇고 오도 그렇고 각자의 성향이 굉장히 강한 거거든요. 내 주장이 좀 강할 수가 있다 그 말이죠. 이게 돈을 딱 움켜쥐려고 해도 이게 지금 내 마음 같지 않게 좀 더디게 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서두르지 말라고 한 거거든요. 부부지간에도 올해는 이런 상황이 된다면 이거 역시도 그냥 내가 받아들이는 마음으로 수용하는 자세로 가면 어느 순간 해결이 되겠다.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니다 그 말이죠. 경신. 올해 경신일주는 금생수에서 수생목 할 겁니다. 여기 재에 대한 욕심이 많아요. 특히나 이게 군비쟁지한 거기 때문에 이게 지금 쪼개서 나눠서 쓰는 형국이잖아. 그죠? 그리고 묘신의 기문이 들어왔어요. 이 기문하고 원진이거든. 이게 지금 물질이잖아. 그죠? 돈도 되고 사람도 되고. 그죠? 사람 관계에서 원진, 기문 이게 들었다는 것은 뭔가 좀 내가 급하게 서두른단 말이에요. 그리고 집착하고 내 거라고 생각하고 잡아당겨. 빨리 그리고 내 것을 취하고자 해요. 그죠? 그것이 빨라. 근데 이 묘라는 것이 자오묘유라는 것은 쉽게 움직인다든가 변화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것이 내 마음 같지가 않을 수 있다 그 말이죠. 내 뜻대로 이게 내 뜻대로 휘둘리려고 한다 그 말이죠. 그래서 문제가 올 수 있는 거예요. 타협을 해야죠. 타협을. 그죠? 그리고 서두르면 안 돼요. 내 마음이 너무 급해서 오는 상황들이거든요. 나한테 필요한 것만 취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경신일주는 계묘년이 와서 엄청난 돈을 벌 것처럼 내 것이 왔다고 생각하지만 내가 무리하게 급하게 서두르면 문제가 올 수가 있다 그 말이죠. 그게 특히 음력 2월이 되겠죠. 그죠? 을묘달이 되잖아. 묘신 기문에 다시 묘신 기문이 있으면 여자 문제, 안 그러면 재물 문제에 있어서도 묘하게 희한한 일이 생길 수도 있다 그 말이죠. 식신이 아니고 상관이잖아. 분위기라든가 주변 상황에 굉장히 내가 빨리 움직이는 거죠. 눈에 이게 딱 드러나 보여지잖아. 묘라는 것이. 그죠?
그러다 보니까 빨리 내가 잡고 싶고 내 뜻대로 하고 싶고 그렇게 하고 싶지만 그게 내 마음대로 그게 쉽게 되는 게 아니더라 그 말이죠. 적절하게 조절하시고 타협하셨으면, 그리고 너무 지나친 그런 욕심은 삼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취할 것만 취하면 크게 탈이 없다 그 말이에요. 아셨죠? 경술. 경술은 편인이고 경술은 또 괴강이죠. 그죠? 굉장히 좀 나의 고집이 굉장히 강한 그런 일주가 아닌가. 근데 올해는 뭐냐면 좀 변화를 주라고 합니다. 상관. 그죠? 그렇게 해서 좀 실속을 챙기라고 하네요. 그러면 경술일주가 임인년 같은 경우에는 부단히 그냥 열심히는 했어. 근데 실속물이 좀 약했다고 말씀드렸죠. 작잖아. 근데 올해는 내 것을 좀 챙겨야 되겠다는 것이 눈에 보여지죠. 그래서 주변에 좀 더 민감하고 주변 상황에 따라서 내 것에 적합한 것을 좀 만들어 보겠다. 그렇게 해서 내 것을 가지고 오겠다는 그런 형국이 됩니다. 편인과 이 정재와의 만남은 안정이거든요. 안정. 안정을 추구하고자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실속이라고 얘기했죠. 확실한 내 것이 이제 필요하다는 거. 그냥 부지런히 움직이고 열심히만 해가지고는 답이 없다 그 말이죠. 실제적으로 내가 지금 처한 그런 상황에 맞는 내 것을 좀 마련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강하게 가질 수가 있어요. 물론 큰 떼돈을 번다 그런 차원은 아니지만 묘라는 것은 딱 드러난 것이고 내 거잖아. 그죠? 결과물이고 딱 내 결과물을 완전하게 만들어서 좀 안정적인 삶을 좀 살아보겠다는 마음을 좀 강하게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관, 행동으로 이것저것 할 수 있는 행동을 다 할 수 있다고 말이죠. 그래서 편인의 어떤 고집을 약간은 좀 처세술, 부드러움으로 좀 그 상황에 맞게끔 좀 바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움직이셔가지고 내 것을 만드세요. 내 것이 있어야 되죠. 그죠? 많은 사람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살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올해 경금일간들은 상황 판단이 좀 빨라지고 주변 여건을 돌아보면서 내 자신을 이제 내 자신에게 있어서 확실한 목표, 결과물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한 해가 되리라 이렇게 보여집니다.